나는 일본 뇌염 모기다. 내 한 번의 물림이 병이 되어 퍼지지. 밤마다 귓가에 속삭이며 다가간다. 피 한 방울이 내 생명이지. 도망쳐도 이미 내 피는 내 것이다.
나는 중국 강시 모기다. 죽은 자의 피조차 가리지 않는다. 뻣뻣한 다리로도 끝까지 따라붙지. 어둠 속에서 점프하듯 달려든다. 내 침 한 방울은 차갑고 독하다.
나는 한국 토종 미인 모기다. 겉모습은 고운 듯 착각하지 마라. 붉은 입술처럼 피를 적신다. 밤마다 내 볼을 스치며 속삭인다.
오늘은 발목부터 맛보지.
세 모기가 한 방에 모였다. 다음 화면이 궁금하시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너희를 노리는 세 쌍의 눈빛이 번뜩인다. 손바닥을 휘둘러도 피하지. 모기채가 내려쳐도 우리는 다시 일어나지. 살충제 냄새조차 우리에겐 웃음거리다. 인간아, 너의 밤은 끝났다. 일본 모기가 귓가를 조여오고 중국 모기가 어둠에서 덮쳐온다. 한국 모기가 달콤하게 마무리한다.
너희 피는 이제 우리 잔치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